Hello, welcome to Winter's Cat Room. 안녕하세요, Winter's Cat Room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입체 도형 그리기를 해볼 텐데요. 그 중에서도 정육면체를 해볼 거예요. 여기 이 그리드 노트에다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여기에서 채우다 스튜디오에서 인스타에서 가보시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 무료 자료 받아가세요. 그러면 일단 그림 두 개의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큰 게 있고 하나는 작은 게 있어요. 그 중에서 먼저 큰 거에다가 큰 정육면체 하나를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긴 그리드 노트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름과 데이트를 써줄게요. 오늘은 8월 31일이고 이렇게 썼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오늘 하면 이렇게 쓰면 되고요. 이제 그리는 걸 시작해볼게요. 빨간 색깔 펜이나 잘 보이는 펜을 들고 그려주시면 돼요. 제가 하는 걸 따라해주세요. 먼저 한 정중앙쯤 되는 곳을 골라요. 그리고 세 개의 펜도 이렇게 그어요. 근데 이렇게 직선이 똑바로 잘 안 그어질 때는요, 자 같은 것도 써주셔도 돼요. 자를 이렇게 대고 그려줘요. 그러면 덜 삐뚤해져서 좋아요. 여기서 그릴 때는 큰 칸이기 때문에 세 칸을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짜잔! 그러면 예쁜 네모 하나가 완성되었네요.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할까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세 칸을 했으면 이렇게 두 칸으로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또 하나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또 아래도 세 칸, 하나, 둘, 셋. 그리고 대각선 두 칸. 짜잔! 정육면체 하나를 그렸네요. 근데 그거 아셨어요? 그걸 알았나요? 정육면체에도 비밀이 하나 숨어 있어요. 여기 비밀을 써드릴게요.
여기 있는 비밀은 제일 처음에 여기 대각선 보이시죠? 여기다가 표시할게요. 여기 있는 대각선은 두 칸이나 한 칸이고 여기는 세 칸이에요. 이 비밀이 뭔지 아세요? 뭐냐면요. 여기에서 보면 대각선은 여기 길게 있는 줄이 세 칸이고 이렇게 대각선인 게 두 칸이에요. 그러면 하나가 적어요. 어떻게 그리든 그렇게 그리면 완벽한 정육면체가 그려집니다. 그러면 다음 종이로 넘어갈게요. 다음 종이에도 name과 날짜를 써야 해요. 그럼 이름을 다시 써줄게요. 데이트는 8월 31일. 다 쓰시고 나면 그림을 그려볼게요. 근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를 그려볼 거라서 여기에다가 하나를 그리고 여러 개를 이렇게 그릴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작은 정육면체, 이번에는 세 칸이 아니라 두 칸으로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그어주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를 그려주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살짝 어렵겠지, 이거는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이게 더 쉬운 이유가 뭔지 아세요? 왜냐면 하나를 더 붙이는 거니까 이미 얘를 하나 위로 했으면 아래도 가면 돼요. 그러면 얘도 똑같이 하나를 그려줘요. 그리고 이게 더 쉬워요. 위를 안 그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를 그려주고 또 이렇게 쭉 가서 샥. 그러면 짜잔! 하나, 두 개가 완성됐네요. 그러면 살짝 헷갈리겠지만 세 번째도 그려볼게요. 세 개의 블록을 이용해요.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얘도 대각선은 마찬가지인데 여기 뒤에 겹쳐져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어때요? 여기 이렇게 있는 세 개도 그리기 쉽죠? 너무 쉬운데 이번에는 좀 어려운 어자를 그려볼게요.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또다시 그려주세요.
조금 어려우시면 다시 제가 했던 것을 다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쉽거든요. 이렇게 다 됐으면 O자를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래서 짜잔! 여기까지 O자까지 그렸어요. 아, 아자구나. 아자까지 그렸어요. 그게 다, O자까지 다 그렸어요. 그러면 마지막 하나를 더 그려볼까요? 아니면 하나 더 그려볼까요? 그래요. 마지막 하나를 그려볼게요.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잘 그어줘서 그려주고 또 하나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다 그려주고 나오고 하나를 더 그려줘요. 참 이제 여러 번 그려보니까 쉽죠? 마지막으로 여기에 하나를 붙여주면 짜잔! 우리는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5개를 그렸어요. 5개의 정육면체를 그려보니까 어땠나요? 정말 재밌었죠? 하지만 어려운 친구들도 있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여러 번 반복해보면 될 수 있어요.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 번 연습해보고 잘 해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마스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그럼 또 봐요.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